넉넉합니다. 공간. 누워서 편하게 잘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애긔코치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두 번째로 캠핑을 가려고 이제 찍게 됐는데요. 하필이면 또 이제 두 번째 캠핑 가는 날에도 이제 비가 오네요. 지금 딱 장마철이라 가지고 비가 많이 온다고 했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안 와가지고 이렇게 가게 됐고요. 비가 아마 왔어도 갔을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해봐야 이제 능숙해지기 때문에. 자, 오늘은 이렇게 친구랑 같이 가게 됐고, 이렇게 친구랑 캠핑을 같이 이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즐길 예정이고요. 이렇게 짐도 좀 난장판이긴 한데 짐도 다 싸고, 장도 보고 이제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가기 전에 장 보고 있습니다. 빨리 고기도 사고 맛있는 거 사가지고 바로 떠나볼 거예요. 단백질. 자, 이제 캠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캠핑장은 앞에 이렇게 계곡이 있는, 물이 있는 캠핑장을 이제 골랐어요. 그래서 아직 그래도 막 물이 많이 올라오지 않아서 좀 이렇게 위험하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다행이고, 이제 바로 한번 텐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봐서 조금은 이제 익숙해진 것 같아요. 이제 텐트 이렇게 네모나게 펴서 요 폴대만 쭉 길게 뽑아서 설치하면 되게 간단한 텐트입니다. 이제 차량 도킹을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라고 조금 익숙하신가 봐요.
아, 네, 이제 한번 해봤다고 진짜로 좀 뭔가 알 것 같아요. 아직 핀을 박지는 않았고 한데 뭔가 감이 옵니다. 그리고 비도 안 와가지고 첫 번째랑 다르게 되게 지금 신나요. <laughs> 이 밧줄이랑 이 폴대 핀 꽂아서 하는 게 이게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네요. 이게 진짜 고수들의 실력이 딱 보이는 겁니다. 저는 아직 너무 초짜라.
이게 땀이 뻘뻘 나요. 땀이 뻘뻘 나. 이제 앞에는 다 완료됐고 이제 옆에를 한번 또 열어볼게요. 자, 이제 텐트 설치를 끝냈습니다. 그래도 저번에 했을 때보다는 조금 수월하게 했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좀 헤매긴 했지만 이제 다음부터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주변 정리 조금 하고, 그리고 차에서 이제 누워서 쉴 수 있는 공간, 누워서 쉴 수 있는 공간도 한번 꾸며보고, 점심을 아직 안 먹어가지고 컵라면부터 한번 먹고 다시 캠핑을 즐겨보겠습니다. 차에서 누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의자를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이제 이 차가 좀 생각보다 뭐 좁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한번 막상 누워보면은 굉장히 좀 넓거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의자 접는 거는 되게 쉬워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돼가지고 조금만 똑 해가지고 쑥 해버리면은 자, 이렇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됩니다. 이 위에 이제 매트를 깔 건데 의자를 앞으로 당겼기 때문에 이제 앞에 이 공간이 생겨요. 이제 이 공간은 좀 이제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한번 메꿔 볼 겁니다. 이것도 그냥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좀 자세가 불편할 수 있지만, 자, 이렇게 좌석에 연결하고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주면은 그래도 머리 하나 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 여기 주머니에도 이제 핸드폰 같은 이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이렇게 하면은 진짜 그래도 한 1m 80? 뭐 한 저보다 조금 큰 분들 정도 누우시면은 그래도 딱 맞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앉았을 때 이 정도 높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편해 보이지 않나요? 근데 이제 이 매트를 그냥 이 딱딱한 데서 잘 수가 없으니까 이제 매트도 사가지고 펴서 이제 누우려고 하는데, 그 공기를 넣을 수 있는 거랑 그래도 좀 푹신푹신한 쿠션으로 된 매트랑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이제 공기가 들어가는 매트는 좀 누워있을 때 불편하고 물건이 막 흔들릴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저는 이 태권도 도장 바닥에 있는 그런 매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딱 사이즈도 딱 맞더라고요. 이렇게 하나 하고 반대편까지.
딱 이렇게 하면은 푹신푹신한 매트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좀 은근 푹신푹신 해가지고 누워있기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뭐 지금은 여름이라 이불이 필요 없겠지만 뭐 나중에 겨울에는 뭐 이불이나 침낭을 덮고 자면은 그래도 완전 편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꿀잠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깁니다. 자, 이제 지금 시간이 2시 반 좀 넘었거든요. 아직 점심을 못 먹어가지고 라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너구리를 한번 먼저 끓여 먹고 잠깐 쉬다가 이따가 고기 부셔야 되기 때문에 저는 라면 끓여 먹을 때 스프를 먼저 넣습니다. <laughs> 자, 이 물 바라보면서 라면 한 입 하고 오겠습니다. 와, 이겁니다. 야, 진짜 맛있다. 자, 오늘 같이 이제 캠핑을 즐기고 있는 친구인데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28살 박시현이라고 합니다.
<laughs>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계시는데 <laughs> 자, 저랑 어떻게 이렇게 친해지게 되셨어요?
상혁쌤한테 운동? 이제 운동을 좀 오래 배우다가 나이도 맞고 좀 비슷한 부분이 많아서 제가 따르다 보니까 좀 친해지게 돼서 여기까지 좀 딸려왔네요.
<laughs> 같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같이 재밌는 시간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보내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캠핑에 꼭 있어야 되는 불 피우고 있습니다. 불 피우는 게 생각보다 이제 어렵더라고요. 저번에 한번 해보니까. 네, 이 토치만 있으면 아주 간편하게 불 피울 수 있습니다. 지금 비가 와도 조금씩 오고 있긴 한데 불을 이렇게 지펴놓고 따뜻하게 있으면서 불멍과 물멍을 동시에 하면서 이 낭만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네, 저녁을 먹으려고 준비 중이고요. 여기 팬에는 막창을 구워 먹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숯의 열로 고기를 구워 먹을 건데 차돌박이 그리고 목살 있고요. 소고기까지, 돼지고기, 소고기까지 다 같이 이거 둘이서 먹는 양이지만 한번 단백질 보충 든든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가 막히게 구워졌습니다. 야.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이거랑 딱 맥주 한 잔 딱 하면은 오. 자, 일단 1차전 소고기랑 막창 완성됐습니다. 1차전 한번 부시고 올게요. 자, 이제 2차전 목살과 차돌박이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 직화 직방이에요. 보세요. 야, 자, 2차전으로 돼지 목살 완료했습니다. 저는 상추도 물론 좋아하지만 상추보다는 깻잎을 더 좋아합니다. 깻잎. 그래서 막 상추파, 깻잎파 막 이렇게 많이 나뉘잖아요. 다 좋아하긴 하는데 여기 깻잎에 쌈장 찍어가지고 무쌈이랑 같이 해서 먹는 걸 가장 좋아합니다. 아, 이제 딱 두 번째 캠핑을 해보니까 진짜 이 캠핑의 매력이 점점 몸에 딱 와닿는 것 같아요. 대박입니다, 진짜. 하길 잘했어요. 자, 이제 저녁 식사를 마치고 이제 뒷정리까지 하고 3차전 과자랑 이제 과일이랑 나머지로 이제 맥주까지 마시려고 하는데, 이제 친구랑 밥 먹으면서 얘기를 하다가 MBTI 얘기가 나왔어요. 요즘에 MBTI로 서로 만날 때마다 이제 대화의 소재가 되잖아요. 그래서 저의 MBTI를 한번 말씀드리고 거기에 대한 특징을 들어보고 맞는 건지 틀린 건지 한번 판단을 해보려고 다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저의 MBTI는 좀 쉽지 않은 MBTI라고 하더라고요. ESTJ의 MBTI를 가지고 있고, 예전에는 뭐 ENFJ였는데 조금 바뀌었더라고요. 그 가운데 두 개가. 그래서 요즘에는 ESTJ의 MBTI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의 MBTI 특징 뭐죠?
첫 번째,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나의 모습과 혼자 있을 때의 나의 모습이 많이 다르다.
맞아요. 이거는 딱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유튜브 이런 거랑 제가 평상시의 모습이랑 좀 다른 거가 딱 갑자기 떠올랐어요. 뭐 이런 SNS 상에서는 그래도 평상시랑 좀 다르게 뭔가 멋있어 <laughs> 보이고 싶고 그런 게 있어가지고 평상시에는 그냥 조용하고 그런 모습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공감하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하나하나 판단한다.
사실 이 제 MBTI가 공감 능력이 이제 부족하다고 보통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공감을 정말 저는 제 나름대로 잘 해주려고 하는데 이 말처럼 딱 그거에 대해서 판단을 조금 잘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판단을 해가지고 아, 이거는 정말 맞다 라고 하면 정말 진심으로 조금 공감하고 표현을 해주려고 하는데 그게 좀 아니다 싶으면은 되게 그거를 막 못 숨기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을 좋아하지만 남들보다 못한 것은 용납 못한다.
주는 것보다 받는 걸 좋아한다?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도 주는 거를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받는 것도 물론 좋은데 주는 것도 많이 좋아하고 남들보다 못한 거. 맞아, 저도 좀 자존심이 세고 승부욕이 세가지고 뭔가 어느 적정 선에서 남들보다 못하다라는 게 있으면은 조금 기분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네 번째, 계산 잘하는 속물이다.
<laughs> 계산 잘하는 속물이다? 맞아요. 저는 좀 현실적으로 좀 많이 생각해가지고 제 기준, 오로지 저만의 기준으로 이게 저한테 이득이 된다라고 싶은 상황을 되게 조금 하려고 하고 뭔가 좀 손해를 보는 걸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손해보는 그런 판단은 잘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거 좀 역시 MBTI는 과학이에요.
다섯 번째, 본인 말 잘 듣는 사람을 좋아하거나 자신보다 능력치가 뛰어난 사람에게 호감을 느낀다.
저의 말을 잘 듣는 거? 어떻게 보면 이게 고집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저의 주장을 조금 내세울 때도 있긴 한데 뭐 저의 말을 잘 듣는다고 해서만 좋아한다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근데 뭐 맞는 부분도 있어요. <laughs> 저보다 엄청 좀 위에 능력을 가지신 분들을 조금 우러러보면서 그걸 좀 배우고 그거를 좀 따라 하려고 하고 싶은 그런 게 좀 크고, 정말 뭐 존경하고 리스펙하는 그런 분들을 보면서 정말 아, 그렇게 하고 싶다, 배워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애인보다 나는 자신을 더 아끼고 사랑한다.
이건 연애에 대한 질문인가요?
맞아요.
애인보다 나 자신을 사랑한다?
네.
물론 나 자신, 제 자신도 물론 사랑하는데 저는 제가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는 그런 분이 있으면 저보다 뭔가 한 번 더 먼저 생각하는 그런 사랑꾼 재질이 조금 있습니다. <laughs>
처음 시작할 때 신중하지만 한 번 빠지면 마음이 잘 변하지 않는다.
이것도 이성 그런 질문이죠.
네, 이것도 이제 연애에 대한.
맞아요. 저도 뭐 누군가를 만난다는 그런 상황을 되게 쉽게 생각하지 않는 편이어서 좀 처음 시작할 때는 정말 신중하게 시작하려고 하고, 이제 시작을 했으면 정말 서로 이제 마음이 잘 맞는 게 이제 확인이 되고 교제를 시작하게 되면은 정말 빠지는 것 같아요. 정말 빠져가지고 잘 지내려고 노력하는 그런 편입니다.
여덟 번째, 어디에 내놔도 자랑스러운 사람을 좋아한다.
그쵸. 이거는 뭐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뭐 제가 엄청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멋진 분, 아까 제가 좀 더 이제 능력이 멋있어 보이는 분을 더 존경하는 것처럼 뭐 이성 문제에서도 어딘가 더 멋있게 이제 내세워지는 분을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아홉 번째, 기억력이 좋아서 작은 일도 기억을 잘해 감동을 준다.
저 기억력 좋은 편이에요. 정말 좀 사소한 거 조금 기억을 잘 해주려고 하고, 막 어디 적는 건 아니지만 막 그게 기억에 남아가지고 딱 좋아하는 그런 분이나 아니면 좋아하는 상황이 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기억을 정말 잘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막 관심이 없는 부분에서는 막 쉽게 기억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진짜 맞다 이거. <laughs>
그럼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질문. 싸우는 것을 싫어하지만 싸워서 지는 것을 더 싫어한다.
오, <laughs> 맞아요. 저 진짜 싸우는 거 싫어해요. 막 다른 타인과 이제 진짜 막 갈등을 빚어가지고 싸우는 것도 싫어하고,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이제 운전하다 보면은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막 창문 내리고 막 싸우고 그런 거를 정말 싫어하고 피하고요. <laughs> 진짜 피하고. 근데 만약에 이제 좀 싸우는 건 아니지만 갈등이 좀 생기는 상황이 있다고 하면은 쉽게 지려고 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이게 진짜 딱 들어보면 뭔가 제 얘기하는 것 같긴 했어요. <laughs> 그래서 진짜 MBTI마다 이런 질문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막 평상시에 찾아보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진짜로 이거는 심리 유형적으로 정말 잘 맞고 과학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느끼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ESTJ 어떤가요? 쉽지 않나요? 자, 이제 주변 정리를 다 마무리하고 몸이 조금 눅눅했어가지고 개운하게 씻고 이제 잘 준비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조금 <laughs> 몰골이 조금 초췌한데 그만큼 이제 너무 캠핑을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캠핑을 정말 좀 처음과는 다르게 능숙하게 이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이 캠핑의 매력에 점점 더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캠핑은 좀 더 능숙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누워가지고 영화 조금 보다가 내일 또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빨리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good night 되세요. 안녕. 생각보다 넉넉합니다, 공간. 누워서 편하게 잘 수 있어요.